일반적으로 대법원은 사건을 소부해서 심리하고 이견이 심한 경우에 이제 전원 합의체로 회부하는 그런 관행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사건은 소부 절차를 대부분 생략하고 전원 합의체에서 바로 심리가 이루어졌는데 왜 그랬습니까?
아, 법원행정처에서는 대법원의 심리 과정에 대해서는 알 수는 없다고 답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 좀 그래도 우리가 통상 대법원 에, 사건 처리하는데 관례가 있는데 좀 이례적으로 이 사건만 빨리 이 전원 합의체로 회부해서 처리한 것이 과연 국민들이 쉽게 납득할 수 있는지, 특히 법률 종사자들은 대부분 이러한 대법원의 현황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 에, 우리 차장님은 뭐 제대로 답변을 안 하시는데 정말 납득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대법원에서 일 년에 전원 합의체 판결이 몇 건이나 나옵니까? 평균적으로 열 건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 그러죠?
예, 연도에 따라 좀 달라지기도 합니다.
어떻습니까? 열 건도 안 될 때도 있고 열 건 넘으면 많이 했다 그러고 그러죠.
예, 뭐 넘을 때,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예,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에, 장동혁 의원님도 아까 언뜻 언급했지만 육삼삼 원칙, 이게 지금 에, 에, 공직선거법에 있는 규정을 말하는 건데, 사실은 현실 운영에서는 에, 에, 훈시 규정 정도로 해서 심리를 충실하게 하는 게 더 우선이다. 이러한 음, 대법원 과거에 소수 의견도 있었고, 그래서 어, 육삼삼을 지키지 않는 음, 사건 처리례가 대부분입니다. 어떻게 이, 이번 에, 사건 대법원에서 파기한 이번 사건도 어, 일 심에서 물, 무려 이 년 이 개월 가까이 걸렸고, 그것도 일 심에서도 공소장 변경 절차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항소심에서조차 또 공소장 일부 변경됐다고 제가 듣고 있는데, 그것은 어쩌, 이 사건 자체가 지금 어, 무리한 기소가 아니었냐, 이것을 스스로 검찰 스스로 인정한 것이고, 일 심이 이렇게 길어졌던 것도 검찰 스스로도 지금 방향을 못 잡고 수사를 하고 기소를 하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도 지금 공소장 변경을 법원의 지적을 받고 또 하고 계속 그랬던 것이죠. 이런 사안에 대해서도 법원이 정말 제대로 검찰을 견제하는 역할을 했더라면, 어? 어, 공소장 그 제대로 어, 정리가 안 되면 어? 각하 판결을 하든지 공소기각 판결하든지 해서 공소권 남용을 좀 견제를 해야 되는데, 저는 법원이 그런 역할을 처음부터 잘 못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뭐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일 심을 이렇게 검찰이 오랫동안 뭐 증인 신청하거나 뭐 공소장 변경하거나 이러면서 이 년 얘기 끌다가 갑자기 이제 에, 현 대법원장 체제에서 육삼삼 원칙 내지는 뭐 공직선거법 신속하게 처리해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고등법원 사건부터 지금 심리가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더구나 어, 대법원 판결은 그 석 달 내에 끝내라는 거지 한 달 내에 끝내라는 것도 아닌데 정말 초고속으로 어, 결론을 냈습니다. 이 지금 에, 세간에 지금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건이고 어, 기록량도 제가 알기로 뭐 육만 페이지, 칠만 페이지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처장님, 이거 대법관님들 기록 다 읽어보셨습니까?
당연히 기록을 읽어보시고 판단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대법관님들이 지금 계류 중인 병행 사건이 보통 몇 건씩 가지고 계십니까? 주심당 한 몇천 건씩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상당히 많은 사건 수를 가지고 계시긴 한데요.
그런 사건들도 다 중요한 사건이죠. 대법원에 올라 있는 사건들이. 그런 사건들 다 제끼고 지금 기록 이 사건만 검토했다는 겁니까? 이것이 벌써 지금 국민들이 보기에 의심을 사는 것이죠. 어? 더구나 지금 유력한 대선 후보이고 국민의 지금 선택을 앞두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서둘러서 이렇게 재판을 진행하고 더구나 또 지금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을 했는데 혹시 제가 알기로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 난 경우를 대법원에서 손대는 경우를 거의 못 봤습니다. 저도 판사 오랫동안 하면서 보통 이제 일 심에서 무죄가 난 걸 항소심에서 유죄로 뒤바꾼 걸 대법원에서 다시 무죄로 뒤바꾼 경우는 가끔 봤습니다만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을 한 것을 대법원이 손대서 유죄로 뒤바꾼다? 근데 거의 보지를 못했어요. 이거 어떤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까? 과거에? 어떻습니까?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런 사건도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있을 수 있다가 아니라 그것은 왜냐하면 대법원이 사실심을 존중한다는 그런 원칙도 있고 또 국민들에 대한 예측 가능성. 왜냐하면 대법원도 최고 기관이지만 고등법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은 사실 지금 최고법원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관례가 이미 형성되어 왔는데 유독 이번 사건에서만 음, 잘 하지 않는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 난 것을 대법원이 뒤집었다는, 그래서 국민들에게 의심을 사고 있는 것입니다.
정의
그리고 대법원은 지금 법률심 아닙니까? 대법원이 원칙적으로 법률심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차장님.
사실 인정이 항소심 단계에서 진행이 되고 법률적인 판단이 필요한 경우에 있어서 그것에 대한 판단을 하도록 대법원에게 권한이 부여돼서 그렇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늘 논란이 되고 있죠. 지금 형사법 지금 삼백 몇 조입니까? 팔십삼 조인가요? 상고 이후에 보면은 대법원은 사실 심리에 관해서 관여할 수 없도록 되어 있어요. 법률적 판결이나 판결이 법률이나 헌법에 위반되는 경우만 손대게 되어 있고, 사실심을 대려면 적어도 십 년 이상의 징역 성-, 금고가 선고되는 사건, 이 사건은 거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왜 이런 사건들을 건드려서 지금 더구나 무죄난 사건을 유죄로 바꾸면서 국민들에게 오해를 자초합니까? 이는 이게 정말 대법원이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그동안 쌓아 올린 신뢰가 하루아침에 다 무너지는 것이다. 응?
네, 네, 정리해 주시죠.
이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다시 한번 정말 법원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심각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